중년 여성이 받으면 가장 설레고 행복한 문자 일 위. 여자가 눈물나게 설레는 문자 일 위는 사랑해가 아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당신의 마음을 읽어주는 시간, 귀한 책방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말을 주고받습니다. 하지만 정작 가장 가까운 사람, 나의 배우자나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침묵할 때가 더 많지요. 밥 먹었어? 자자. 건조한 말들 속에 설렘은 사라지고 의무감만 남은 건 아닌지 가끔은 서글퍼지기도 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여자의 마음을, 아니 사람의 마음을 가장 설레게 하고 울컥하게 만드는 단 하나의 문자를 소개해 드리려 합니다. 이것은 연애의 기술이 아닙니다. 사람의 마음을 얻는 가장 진실한 진심의 기술입니다. 일. 중년의 외로움과 인정 욕구. 나이가 들어간다는 것은 어쩌면 조금씩 투명 인간이 되어가는 과정일지도 모릅니다. 아내는 아내대로, 남편은 남편대로 가족을 위해 헌신하며 살아왔지만 어느 순간 거울을 보면 늙어버린 낯선 사람만 서 있습니다. 여자들이 가장 외로움을 느끼는 순간은 남편이 없을 때가 아니라 남편이 옆에 있는데도 내가 여기서 뭘 하고 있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들 때라고 합니다. 나의 수고를 아무도 몰라줄 때, 나의 존재가 당연하게 여겨질 때, 마음의 문은 닫히고 사랑은 식어갑니다. 이때 닫힌 마음의 빗장을 여는 열쇠는 거창한 선물이나 사랑해라는 흔한 말이 아닙니다. 바로 당신의 존재를 알아주는 말입니다. 이. 가장 설레는 문자 일 위 공개. 수많은 심리학자와 관계 전문가들이 꼽은 여자가 받았을 때 가장 가슴 뛰고 행복해하는 문자. 그것은 바로 이 한 문장입니다. 당신이 내 곁에 있어서 참 다행이야. 또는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여보, 오늘따라 당신이 있어서 우리 집이 참 따뜻하네. 고마워. 어떠신가요? 읽기만 해도 가슴 한구석이 찡해지지 않으신가요? 사랑해라는 말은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지만 당신이 있어서 다행이야 라는 말은 그 사람의 존재 자체를 인정하고 감사하는 말입니다. 당신은 나에게 쓸모 있는 사람이야. 당신은 나에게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한 사람이야. 라는 깊은 뜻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삼. 진심의 힘. 제가 아는 어느 육십 대 남편분의 이야기입니다. 무뚝뚝하기로 소문난 분이었는데 어느 날 티비를 보다가 문득 혼자 설거지하는 아내의 뒷모습이 너무 작아 보였답니다. 그래서 쑥스러움을 무릅쓰고 방에 들어가서 문자를 보냈다고 해요. 여보, 삼십 년 동안 내 밥 챙겨주느라 고생 많았어. 당신 덕분에 내가 이렇게 건강하게 살고 있어. 당신 만나서 참 다행이다. 거실에 있던 아내의 휴대폰이 띠링 울렸습니다. 잠시 후 설거지하던 물소리가 뚝 끊기더니 아내분이 그 자리에 주저앉아 펑펑 우셨다고 합니다. 그동안의 서러움과 고단함이 그 문자 한 통에 눈 녹듯 사라진 것입니다. 그날 밤 두 분은 신혼 때보다 더 따뜻한 밤을 보냈고 지금은 손을 잡고 산책하는 인꼬부부가 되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지금 휴대폰을 들어보세요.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에게 혹은 서먹해진 배우자에게 이 문자를 꾹꾹 눌러 담아 보내보세요. 당신이 있어서 참 다행이야. 내 곁에 있어줘서 고마워. 이 짧은 문장이 오늘 밤 당신의 가정에 기적을 선물할 것입니다. 말은 마음을 담는 그릇입니다. 오늘 따뜻한 말 한마디로 서로의 체온을 느껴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귀한 책방이었습니다. 오늘도 사랑이 머무는 편안한 밤 되십시오.